네, 오늘은 서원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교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편 십오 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주의 장막에 거할 자에 대한 열한 가지 조건 중에 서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 부분을 저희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헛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도무지 너희는 어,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지 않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십오 편에 주의 장막에 거할 자에 대한 열한 가지 조건인데요. 어, 십오 편 일 절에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그래서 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할 자, 그리고 앞으로 성산에 거할 자가 누구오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가 열한 가지 조건을 쭉 나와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 이 자들이 성산에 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대부분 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 서원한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그래서 여기서 어, 십사만 사천의 조건은 어떤 자가 십사만 사천이 되냐면 이렇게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에 거짓말이 없다라는 내용 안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열한 가지 조건 중에서 왜 서원한 것을 이야기를 하셨나? 우리가 서원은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 이렇게 여기엔 조건 중에 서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어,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어떤 상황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를 하는데 헛 맹세가 있습니다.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미요. 그래서 여기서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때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엔 그, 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가 나옵니다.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우메, 우맹이요 소경이요 어느 것이 크뇨? 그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그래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또, 어, 여기서 가르치는 자들이 성전으로 맹세하면 어, 괜찮아. 그거 안 지켜도 뭐 그렇게 어떤 상황이 왔으면 그게 큰 문제가 안 된다. 그런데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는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이렇게, 어, 가식적인 맹세 있죠. 이런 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십팔 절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 맹세할 때, 어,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바쳐야 되는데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맹세하는 경우가 너무 비지, 비일비재했다라는 거죠. 맹세가 핑계로 이용되어 왔던 유대인들, 즉 거짓을 숨기기 위해서 성전의 제물을 가지고 맹세합니다 라고 하면 진실이 숨겨지고 자신의 숨겨진 뜻을 관철시키는데 이게 악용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맹세를 하지 말아야 되는지, 어, 우리가 흔히들 서원과 맹세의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서원은 양방향성입니다. 어, 어떤 부분이냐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또, 어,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제 시간과 또, 어, 저의 뭐 어떤 것을 드리겠다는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드리고 싶은 충동으로 마음에 작심하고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맹세는 단방향성입니다. 내 생각에 하나님이 없고 나의 각오를 하나님이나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발표하는 거예요. 어, 서원의 동기는 감사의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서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분께 내 서원들을 갚으라. 그래서 감사의 제사, 감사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나님께 내가 서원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맹세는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맹세를 해요. 그래서 무엇을 하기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자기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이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다. 혹은 난 절대로 그런 적이 없음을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다. 이렇게 한다고, 그죠? 이거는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맹세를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자, 서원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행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서원을 이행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어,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전도서 오 장 사 절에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지금 서원한 것을 반드시 갚으라, 갚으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또 맹세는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고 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받고 느꼈다면, 경험했다면 서원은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성도간, 성도에서 일어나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서원이라는 뜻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원이라는 건 맹세할 서고 원할 원입니다. 그럼 맹세할 서자라는 것이 어떤, 어떤 이미지로 이게 만들어졌냐면 어, 밑에 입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다, 어떤 것을 말하냐면 어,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은총 때문에 무엇인가를 이야기를 합니다. 약속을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 약속을 어떤 마음으로 하냐면 나무를 두 동강 낼 정도의 강한 의지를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도끼가 있고 나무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내가 이렇게 각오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 의지도 하나님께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 때문에 나오는 것이 서원이고요. 원자가 뭐냐면 물이 흘러나오듯이 머리에서 생각이 끊임없이 떠오르는 거예요. 서원이라는 건 내가 하나님께 약속을 드렸다면 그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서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내 머리에서 계속 흘러나오듯이 그 서원한 생각들이 계속해서 매 순간 나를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자, 서원은 응답받은 믿음의 표현인데요. 이게 한나와 브닌나입니다. 한나가 아기가 없어가지고 정말 어, 그 브닌나가 한나의 속을 엄청나게 끓였죠. 그래서 그걸 브닌나한테 퍼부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렸어요. 기도하면서. 그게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이죠. 어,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시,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지금 아들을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언제 줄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아들을 주시면 서원을 하는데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게, 아니하겠나이다. 나실인의 지금 서원을 하고 있죠. 내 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겠습니다. 십칠 절에는 엘리가 그 그녀에게 말했다. 그렇다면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대의 간구를 들어주실 것이오. 한나가 말했습니다. 제사장님, 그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신 정말 고맙습니다. 불쌍한 이 몸을 좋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한나는 그 길로 집에 돌아가서 음식을 들었다. 그 후로는 얼굴에 슬픈 기색이 사라졌다. 왜 얼굴에 슬픈 기색이 사라졌을까요? 이 엘리의 말을 하나님의 어, 대리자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응답으로 받은 거예요. 그걸 그 믿음이 자리를 딱 잡게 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자기가 그 토로한 것이 응답을 받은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드디어 애가 낳죠. 이십칠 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래서 한나는 이제 어, 사무엘을 여호와께 드리게 된 거죠. 근데 여호와께 뭐 제물로 불타는데 드린 게 아니잖아요. 여호와를 섬길 수 있게 한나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애를 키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보면 여기 그 군인 아, 한나가 사무엘을 어, 지금 제사장한테 드리는 거죠. 보면 선지자 사무엘의 처음 삼 년의 생애 동안 그의 어머니는 선악을 식별하도록 그를 가르쳤다. 그의 주위에 있는 모든 눈에 익은 것들을 통하여 어머니는 그의 생각을 창조주로 향하게 하도록 힘썼다.
주님께 자기 아들을 바치기로 한 서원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그는 큰 극기심을 가지고 대제사장 엘리의 보호에 아들을 맡기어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하기 위하여 훈련을 받게 하였다. 그래서 처음 삼 년 동안은 하나님께 바쳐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어, 느낄 수 있게끔, 깨달을 수 있게끔 계속해서 한나는 노력을 했어요. 그 서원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서원을 했다면 하나님께 그 서원을 성취할 수 있게끔 내가 계속해서 그 발걸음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죠. 한나는 얼마나 큰 보상을 받았는가. 그리고 그의 모본은 충성에 대한 얼마나 훌륭한 격려가 되는가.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 이거 들어주시면 제가 이거 할게요. 그건 믿음, 거기서 출발을 하면 이제 믿어주신 것, 아니, 제가 어, 서원한 것을 들어주심을 믿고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자, 받은 은혜가 넘쳐서 서원을 갚으며 기뻐 찬양한 시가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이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래서 감사제로 드렸는데 내 생명을 사망에서 견, 건지셨기 때문에 어, 감사함으로 드렸죠. 근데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죄에 빠지는 유혹들이 너무 많잖아요. 세상의 유혹들도 너무 많고. 근데 서원함에서 나는 하나님만 온전히 선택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그 마음을 잡아주세요. 이 생각으로 매일같이 산다고 한다면 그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어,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잖아요. 우리가 그걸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 그 감사가 절로 막 그 발걸음마다 힘들기는 하지만 그 안에서 또 감사의 마음이 나온다는 거죠. 자, 시편 육십육 편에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다. 환난 때에 내가 입이 말한 거예요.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서원을 하게 되면 그게 정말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내 마음에서 정말 서원하는 그것을 입술로 냈다면 반드시 지키려고 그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가게 된다면 정말 거기에서 정말 놀라운 경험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서원하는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다. 지키면 더 큰 축복을 맛보게 되고 매 걸음 그 축복을 맛볼 수가 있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소원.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은 그 소원, 매일같이 소통하고 싶은, 교제하고 싶은 그 소원, 그 소원을 주는 거는 내가 스스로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도 다니엘이 그래 내가 뜻을 정할 거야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정말 기도 가운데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의지로서 뜻을 정하게 된 거죠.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래서 어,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향하는 어떤 서원이라는 거, 이거는 정말 마음의 감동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시편 육십일 편 오 절에 오 하나님, 주께서는 주께 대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며 사는 자들이 받을 유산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서원을 들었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편 기자 그리고 우리 선진들은 하나님께 계속 서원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신약에 넘어와서는 더 이상 서원을 안 해도 되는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서원을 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갈 때 얼마나 큰 축복이 있는데 그 축복에 대해서 계속해서 시편에서 노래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또 시편 칠십육 편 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여기선 서원을 하래요. 오, 정말 명령조죠. 서원을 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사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민족들아, 너희도 마땅히 주를 경외하며 그분께 예물을 바쳐라. 그래서 서원하고 라고 하면 진짜 명령조입니다. Make vows to the Lord your God and fulfill them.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서원을 만들어라. 서원을 해라. 서원이 없다라는 건 지금 하나님의 사랑의 감동을 지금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fulfill이라는 거 가득 채우라는 거죠. 가득 채워라. 그 서원을 생각으로 가득 채워서 행하라. 이 뜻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서원하면 이 좋은 하나님의 축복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사단은 반드시 방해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 그렇게 방해가 많기 때문에 서원한 것은 반드시 갚으라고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서원을 갚을 때 그 발걸음에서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축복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전도서 오 장 사 절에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네 입으로 내 육체를 범죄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으로 내 말소리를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서원한 것은 반드시 갚으래요. 더디게 갚지도 말고 빨리 갚으래요. 그리고 어, 서원하면 지금 뭐라고 나오냐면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 서원하려고 하면 만약에 하나님께 감동하심으로 나온 성, 어, 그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축복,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축복을 주시기 위한 것인데, 우리가 죄로 기울어지는 품성과 세상 유혹 때문에 뭔가 아까워요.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거나 내 뭐 돈을 투자하거나 이, 이거 하나님께 바치는 걸 서원했다라고 하면 어, 그것이 어, 아까우니까 내가 실수했나? 실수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여 하거든 갚기를 더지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라. 내가 서원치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마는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그래서 아, 그럼 나 이제 서원 안 해야지. 이거 죄 안 져야 되니까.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서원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한테 물어보자 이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서원하고 싶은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그 마음을 주시는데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내 마음을 온전히 맡기지 않고 빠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서원하셨나요? 그렇다면 그건 성령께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지키려고 다짐하면서 한 발을 디딜 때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어, 제가 서원하고 싶은 충동과 행하면 이생과 내생의 복을 주시는데요. 믿음의 뿌리를 더 공고하게 받게 해주시는 어, 경험을 제가 했는데 잠깐 간증을 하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어, 처음 복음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복음을 접하고 나서 너무 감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졸업하기 전까지 방학 때는 봉사활동을 하겠습니다 했어요. 서원을 한 거죠. 서원을 하고 어, 방학 동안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 서원을 지키기 위해서 매 방학 동안에 계속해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제 취업에 나가잖아요. 사 학년 일 학기 때는 당연한 거고. 근데 제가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저는 사 학년 일 학기 때까지 어, 그 봉사활동을 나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결심을 가졌는데 주변에서 아니 취업반이 무슨 이런 데서 봉사를 하나? 이런 눈치, 시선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선이 오니까 마음에 너무 갈등이 있는 거예요. 또 내가 잘못 온 건가? 그 봉사활동 하는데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사 학년 일 학, 사 학년 일 학기 때는 어, 봉사활동하는 사람 중에 저 혼자만 사 학년이었어요. 나머지는 <laughs> 다 저기 후배들이고 저기 했죠. 그러니까 너무 흔들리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도 하나님께 이 말씀을, 전도서 오 장 말씀, 서원한 것을 더디게 갚지 마라. 이 말씀이 제 자리에 잡아서 하나님, 저는, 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저는 보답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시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갔어요. 어, 물론 이젠, 어, 방학 동안에 계속해서 그 봉사활동을 나가다 보니까 직업도 바뀌게 됐어요. 어, 직업도 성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선택하게 됐고요. 어, 남들이 볼 때는, 어, 사 학년 때 되면은 다 취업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봉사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취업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인도하는 대로 그렇게 직업도 하나님이 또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그 당시에는 다른 사람보다 정말 느리게 가는 것 같았어요. 다른 사람 취업해서 뭐 대기업 가고 어디 가서 뭐, 어, 자랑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그런데 너무 좋았어요. 성도들과 교제하고 그 시간이 너무 좋았고 어, 그런데 남들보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정말 느리게 가고 뒤처지게 가는 그런 것 같았죠. 그런데 십 년 후에 정말 놀랍게도, 어, 물질적인 풍요도 저한테 주어주셨지만 이렇게 삼십 년 후에도 그 하나님의 그 발걸음 안에서 제가 그 빛 안에서 점점 밝은 빛으로 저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매 발걸음 제가, 어, 느끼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어, 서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재물 하나님 제가 다 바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그 당시 월급이 백만 원이 안 됐는데, 어, 몇 천만 원, 어, 헌금 작정도 합니다. 물론 그게 이제, 어, 그 당시에는 힘들고 어려웠는데 정말 하나님께 주신 마음으로 내가 서원했기 때문에 좀 갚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걸, 어, 정말 갚고 실행하고 나서 무엇이 주어지냐면, 아, 정말 하나님께서는 매 걸음 나하고 함께 하셨구나. 그리고 함께 하심을 계속 제가, 어, 그 믿음이 자리를 잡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서원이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하나님께서 떨어뜨리게 하는 하나의 장치구나. 나한테 너무 큰 은혜구나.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 교제하는 것도 아, 한 삼 년 전에 하나님께 서원한, 하나님 저 더 이상 제 인생에서, 어, 그동안에 오십 평생은 어떻게 보면, 어, 이 세상적인 삶으로 제가 살았다면 앞으로, 어, 제가 살 날 동안 제가 강건해서 칠십 동안 제가 산다면 이 시간을 하나님께 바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라고 그때 오십이 될 때 제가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삼 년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기도와 서원하는 마음을 받으시고 그때부터 작업을 시작하셨어요. 일을 시작하신 거죠. 그리고 삼 년 후에 놀라운 역사로 저를 이런 길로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서원하는 마음, 정말 하나님께 내 마음을 바친다는 건데 이것이, 어, 도무지 맹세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그 뜻을 명확하게 깨닫는다면 정말 오늘 내가 서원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정말 서원하는 마음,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기 때문에, 어, 그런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바라면서 하루를 사는 그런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가 경험하고 깨달을 때 하나님께 제 마음을 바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고, 입술로 제가 서원하는 마음이 생기고 입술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사단이 그 서원하는 마음을 흔들기 위해서 환경을 바꾸고 또 많은 시험이 저희한테 닥쳐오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서원하는 그 말을 반드시 지켜라 라고 저희한테 말씀하셨으므로 저희가 그 말씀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걸음걸음마다 은혜를 주심을 저희가 보고 감사를 드립니다. 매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하늘에 적합하지 않는 모든 것을 멸하고 떨어뜨리기 위한 하나의 방편임을 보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하나님께 어떤 것을 서원했다라고 하면 그 서원을 정말 갚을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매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